교감신경 우세는 제가 부교감신경 우세처럼 병이 아니고 체질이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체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질을 개선하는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긍정닥터 이경실입니다. 오늘은 미주신경 우세와 반대되는 교감신경 우세의 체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항상 긴장하고 예민한 편이어서 쉽게 피로하시고요. 잠도 개운하게 못 잡니다. 내가 이런 사람인 것 같은데 하면 교감신경 우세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감신경이 우세하면 에너지가 넘쳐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실제 젊었을 때는 진짜 에너지가 넘쳐요. 집에 가만히 못 있는 분들이 있죠. 항상 뭐 청소하고 내가 뭐 해야 할 거 찾아서 하고 이런 분들인데, 나이가 좀 들면 교감신경 우세인데도 항상 피곤해져요. 즉 교감신경은 흔히 이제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이런 반응을 담당하는 신경이기 때문에 몸을 빠르게 활성화하고 에너지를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교감신경이 강하면 활력이 넘치고 집중력도 좋고 몸이 뭔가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할 것 같은데요. 실제 이 교감신경이 너무 강하면 오히려 피로하고 항상 긴장하고 불안감이 높아져요. 그래서 약간 신경쇠약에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감신경이 우세한 분들은 어떤 불편함을 겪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선 교감신경이 우세한 체질 그리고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된 상태는 다릅니다. 이걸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교감신경이 우세한 경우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높아요. 또 활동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신경 균형이 잘 안 맞으면 건강하게 유지되기가 어렵고요. 이 자율신경의 균형이 잘 맞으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반면 교감신경이 과활성화가 되면 자율신경이 지나치게 긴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양한 불편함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교감신경 우세인 체질, 그러니까 균형이 잘 맞으면 건강한 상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분들은 평소 체력이 좋은 분들이에요. 활동량도 많습니다. 집중력도 높고요. 일의 능률도 빠릅니다. 그리고 긴장해도 뭔가 쉽게 지치지 않아요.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높은 분이죠. 잠을 안 자고도 자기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교감신경이 이제 너무 지나치게 과활성화가 되면, 그래서 자율신경 불균형 상태가 되면 긴장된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피로하고 지칩니다. 뭘 한번 내가 할 일을 해. 근데 이런 분들이 또 정신력이 세세요. 그래서 내 맡은 바 이건 딱 하고 그 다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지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근데 자려고 누우면 계속 머릿속이 복잡해요. 계속 생각하면서 잠들기가 어려워요. 소위 그 만리장성 쌓는 분들이 있죠. 계속 생각하는 거, 미래의 일, 뭐 과거의 일. 그래서 보통 불면증을 경험합니다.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요. 그래서 이 안에 이제 화가 조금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불안해져요. 이런 분들은 손발이 찬데 땀도 많고 식은땀도 자주 납니다. 그 다음 요건 좀 비슷한데요. 부교감신경의 과활성화랑 비슷하게 똑같이 소화가 잘 안 되는 것도 경험하는데 이게 아주 초기부터 있진 않습니다.
또 심박수가 빠르고요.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 또 혈압이 너무 높은 느낌, 또 긴장하면 어지러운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교감신경이 우세한 건 체질일 수 있지만 신경이 이제 과활성화가 되면 여러분들의 생활을 방해하기 때문에 뭔가 개선할 필요가 있겠죠. 교감신경이 우세한데 왜 이런 증상이 생길까? 이 부교감신경과의 균형 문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부교감신경 우세인 분들이 뭔가 교감신경스러운 증상 생기는데 이것도 균형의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교감신경과의 균형 문제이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너무 강하면 몸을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이 상대적으로 약해져서 몸이 뭔가 쉬어야 할 때도 계속 긴장 상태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피로가 쌓이고 신체 회복이 느려지는 거죠. 하루 종일 힘이 넘쳤다가도 저녁이 되면 갑자기 힘이 쫙 빠지는 느낌이 들죠. 에너지가 바닥나고 무기력해지는 패턴을 경험합니다. 또 수면장애와 불안감을 많이 경험하시는데요. 교감신경이 강하면 몸이 뭔가 항상 각성되어 있는 각성 모드가 되기 때문에 잠들기가 어렵고 자더라도 깊은 수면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자꾸 깨거나 꿈을 많이 꾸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반면 부교감 우세인 분들의 수면의 불편함은 뭔가 내가 저기 침대 밑에 막 빨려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느낌을 경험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교감신경인 분들은 항상 이게 잔 건지 안 잔 건지 뭔가 깨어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을 불편해하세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그 스트레스 호르몬, 그 코티졸이 과다 분비되면서 불안감이 증가하고 작은 일에도 신경이 날카로워질 수 있죠. 너무 누적되면요, 스트레스 호르몬도 이제 안 만들어지는 수준까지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에 오시기도 하시죠. 그 다음 이 소화장애가 그래서 마지막에 좀 많이 경험하시는데요. 긴장할수록 위산 분비가 증가해서 속쓰림이 생깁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소화가 잘 되지 않고 뭔가 과민성 장증후군을 경험하시는데, 이런 증상은 부교감 우세이신 분들은 저희 되게 초기부터 불편해하시지만 교감신경 우세인 분들은 좀 나중에 불편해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이제 혈압과 심박수가 계속 불균형이 있기 때문에 뭔가 불안감이 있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작은 자극에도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별로 놀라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혈압이 높아지면서 혈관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보통 동맥경화가 많이 있으세요. 그러면 교감신경 우세는 제가 부교감신경 우세처럼 병이 아니고 체질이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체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질을 개선하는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단 교감신경을 낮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복식호흡이나 명상, 마음챙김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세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부교감 우세인 분들은 이런 것들이 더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고 오히려 이제 햇빛 많은 데 나가서 뛰는 게 더 좋다. 근데 이제 교감신경 우세인 분들은 정말 좀 조용하고 약간 어두운 곳에서 명상을 하시고 마음챙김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맨발 걷기도 도움이 많이 돼요. 맨발 걷기까지 아니더라도 뭔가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 반신욕 하시고 이런 게 도움됩니다. 반면 부교감신경 우세인 분들은 제가 찬물 드시는 게 더 좋다고 했죠. 수면 패턴도 조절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핸드폰 보시는 거를 이제 당연히 줄여서 멜라토닌이 생길 수 있게 하고, 또 수면 1시간 전쯤에 뭐 캐모마일이나 루이보스티 같은 마음과 신경을 안정시킬 수 있는 허브차를 드시는 것도 도움되고, 또 이런 분들은 멜라토닌 영양제나 멜라토닌 의약품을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커피까지 많이 먹는다 그러면 이제 정말 불편해지세요. 술 좀 좋아하신다 정말 불편해지세요. 그래서 이 카페인과 술을 줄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 만약에 이런 분들이 소화까지 문제가 된다면 이제 소화가 잘 되는 음식, 그러니까 익힌 채소, 그 다음에 이제 질 좋은 지방산, 풍부한 생선 같은 것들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되고, 또 식사 중에 너무 많은 물이나 탄산수나 탄산음료를 드시면서 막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드셔야 돼요. 근데 또 이런 분들이 물도 많이 마시고요, 밥도 많이 먹고 빨리 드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조절이 돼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심박수, 혈압 관리하기 위해서 근력 운동은 너무 세게 하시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근력 운동 강도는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낮추고 유산소나 걷기 위주를 먼저 좀 충분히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앞서 이제 그 얘기도 했지만 특히 이제 그 심호흡, 명상 아주 중요합니다. 교감신경 우세인 분들은. 그리고 이제 영양제를 굳이 선택한다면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죠. 그래서 결론은요, 교감신경이 너무 우세한 체질이다. 그러니까 병이 아니다. 하지만 과활성화가 되면 불면증, 불안, 소화장애, 또 동맥경화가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관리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리하는 원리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신경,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명상이나 심호흡, 그리고 산책, 어떤 분들은 맨발 걷기, 아주 큰 대자연과 연결되는 이런 것들이 이분들에게 아주 중요하다. 그리고 수면 관리를 위해서 멜라토닌을 활용하거나 마그네슘을 챙기시거나 아니면 허브차를 주무시기 1시간 전에 드시는 거, 또 반신욕도 도움되고 또 따뜻한 물도 도움이 된다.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긍정적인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